오, 잘 씌워져. 잘 씌워진다. 빵빵하게. 좋아, 좋아. 진짜 잘 씌워지네.
와.
흔들렸다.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오늘 아주 몸에 좋은 삼채, 삼채를 심으려고, 자, 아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집사람이 조금 심었네요. 자, 제가요 원래 삼채 완전 전문가는 아니지만 삼채 장사꾼이었습니다. 삼채로 내가 돈 좀 만졌어요. 자기야, 삼채 돈 만졌지? 얼마나 재밌었는지 알아요?
재밌었지?
하루에 그냥 오십만 원씩 뚝뚝 떨어지더라. 아, 그냥 한 달 내내 그냥 오십만 원씩 뚝뚝 떨어지는데요. 아주 기가 막혀 기절에 자빠지는 줄 알았어요. 자, 자, 이제 오늘 삼채를 심는데, 삼채를 심기 전에 삼채에 대해서 삼채가 어디에 좋은지, 뭐 효능, 뭐 그런 거를 먼저 말씀드리고, 삼채 심는 방법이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요 딱 칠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천삼 년도에 삼채를 많이 했었거든요. 얼마나 많이 했었냐면은, 저희 삼채, 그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 이제 한참 전이죠. 이렇게 전단지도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딱 보시면 솔림 블루베리, 전화번 가려야지. 솔림 블루베리 삼채 농원.
안 보여.
자, 요렇게 책자까지, 아, 그 저기 전단지까지 만들어 갖고요. 광고도 많이 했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써있는 대로 읽어보면은요, 삼채란 단맛, 쓴맛, 매운맛 그 세 가지가 난다 해요. 이제 삼채라고 하고요. 이제 원산지는 히말라야 산맥 해발 천사백 미터 이상 고지에서 거기가 원산지라고 합니다. 거기는 바람이 살랑살랑 아주 잘 불어요. 자, 그리고 삼채의 주요 성분에는 식물성 식이유황, 마늘의 여섯 배, 사포닌, 산삼의 약 다섯 배라고 합니다. 자, 제가 알고 있는 산, 그 식물 중에서 유황 성분이 가장 많은 식물로 저는 알고 있고요. 제가 지금 삼채를 심는 진짜 이유는요, 유황 성분이 많기 때문에 많이 심어서 거름을 만들고 또 먹기도 하고 또 나눔도 하려고 이렇게 이제 삼채를 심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식물 중에서 진짜 삼채를 되게 좋아했는데요. 왜 좋아했느냐면, 제가 여기 딱 보시면 딱 재배 문의도 받습니다. 제가 옛날 카카오 스토리에, 아, 이렇게 해야지.
재배 문의도 받습니다. 라고 이렇게 딱 올려놨거든요. 칠 년 전. 네. 아유, 뭐야. 삼채 좀 키웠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밑에서 사진을 딱 보면 제가 돈을 무지막지하게 버는데요. 저는 삼채 뿌리 이파리를 판 게 아니라 이렇게 중탕기와 파우치 기계를 이용해서 이제 즙을 내려서 많이 팔았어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요, 제가 중탕기를 로 이제 삼채 즙을 파우치를 되게 많이 만들어 봤다 그랬잖아요. 이제 저는 맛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하루에 막 진짜 하루 종일 먹었어요. 먹으면서 이제 테스트도 하고 막 했었는데, 아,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잖아요. 맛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던져놨어요. 던져놨다가 햇빛에 던져놨다가 일 년 후에 뜯었어. 일 년 후에 이제 쓰레기 정리하면서 가위에다 딱딱 자르는데요. 향이 그대로 살아있고 햇빛에 거의 일 년 동안 노출이 되었는데도 얘가 상해질 않았어요. 자기가 왜 상해질 않았을 것 같아? 모르겠지.
응.
음. 제가 봤을 때 상하지 않은 이유는요, 햇빛에 노출되고 아무데나 던져놓고 일 년이 지나도 멀쩡하다라는 것은 유황 성분이 그렇게 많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살균작용을 해 주어서 파우치가 상하지 않았나. 저는, 아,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 그 제가 경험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아, 이 삼채를 심어서 거름을 만들면, 밑거름으로 많이 뿌리면 안 좋은 균들이 많이 죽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이걸 갖다 또 액비도 만들면 유황 많이 뿌리잖아요. 식물성 유황으로서 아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요. 많이 해보려고 이번에 이제 조금 많이 심는 겁니다. 이제 거름도 만들고 이제 먹기도 하고. 자, 그리고 또 여기 내용을 보면은요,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효능, 혈관 개통 개선 아주 좋습니다. 피를 맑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노화 방지, 노화 방지 및 항암작용. 항암작용이 유황성분이 많기 때문에 뛰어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것도 이제 진짜 느낀 건데요. 제일 좋다고 저는 생각하는 게 뭐였었냐면은, 파우치를 많이 팔면서 제일 많이 들은 소리가요, 혈액순환이 잘 된다, 몸이 따뜻해진다, 막 손발 저리고 막 그랬, 그러셨던 분들이요, 몸이 따뜻해지고 손발 저림이 없어졌다 라는 말을 제일 많이 들었고, 그 다음에 자, 그리고 이제 배변 촉진 및 피부질환 개선, 풍부한 섬유질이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에 좋고, 변비에 아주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유황 성분은 아토피나 건선, 무좀과 같은 피부질환을 개선해 줍니다. 자, 그리고 다이어트에 아주 탁월합니다. 자, 왜 다이어트가 왜 탁월하냐면요, 돼지가 절대 먹, 먹지 않는 음식이 뭐라고, 뭐야?
마늘 안 먹더라고.
양파.
양파를 먹으면, 어, 양파라고 해.
양파? 마늘도 안 먹던데.
마늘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양파는 안 먹어. 왜냐면은 양파 같은 게 그 지방을 분해를 하잖아. 근데 그 삼채에는 양파보다 식이유황 성분이 두 배가 많기 때문에 절대 안 먹어. 왜? 겨울에 얼어 죽어. 삼채 막 먹다가 어? 돼지 지방 다 빠지는 거 겨울에 뭘로 버티고 얼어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돼지가 절대 안 먹는 음식이 양파, 뭐 삼채도 먹지 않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아, 지방 분해도 하는구나.
음. 자, 그리고 이제 효능에는 뭐 아주 많아요. 고혈압, 고지혈증, 뭐 췌장 기능을 촉진하여 당뇨 예방 및 개선에 좋고, 그리고 남성들이 좋아하는 피를 맑게 하니까 말 안 해도 알겠죠?
고혈압은 뭐요? 고혈압이지.
아주 좋습니다. 자, 근데 이게 모든 사람들한테 다 좋은 게 아니고 이제 체질에 따라서 맞는 사람들은 아주 잘 맞고, 안 맞는 사람들은 또 몸에 열이 나고 안 좋기도 하고, 또 저 같은 경우는요 먹으면 안 됩니다.
체질에 따라서.
왜? 너무 건강해서요. 자, 근데 제가 지금까지 또 오늘 또 심는 거 진짜로요 몸에 너무너무 좋고, 삼채 장아찌, 이제 저희가 이제 저걸 삼채를 나중에 키워서 재배를 해서 키우면 또 삼채 장아찌도 만들 건데요. 삼채 장아찌는 진짜 오 년, 육 년이 돼도 상해지도, 다른 장아찌도 다 그러지.
나름인데, 나름인데, 삼채는 더 오래 있었던 것 같아.
응.
한 육 년?
육 년 됐는데도 내가 먹었잖아, 맛있게.
응, 괜찮았어.
아, 올해 봄에 다 먹었지.
응, 응.
자, 왜 그러냐면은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식이 유황 성분이 많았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항균작용을 해서 더 그 장아찌도 오래 가지 않았나.
응, 한 육, 칠, 육, 칠 년 됐나 보다.
아이고, 말 길게 하지 말고. 음, 삼채가 진짜 몸에 좋습니다. 자, 오늘 심었으니까
아,
그 텃밭 농사나 뭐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 삼채 심으셔가지고 삼겹살 구워 드실 때도 드셔도 되고, 음, 옛날에 저기도 생겼었어.
묻혀서 입, 입. 진짜 맛있어. 난 그게 생각나서 심고 싶어서 오늘 심은 거야.
음, 삼채가 또 어디에 좋냐면요, 옛날에 삼채가 막 뜨기 시작할 때 삼채 백숙집이 생겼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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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삼채 백숙집이 왜 생겼냐면은 삼채를 갖다가 닭하고 같이 끓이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지방을 분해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닭백숙 같은 거 끓일 때 기름이 노랗게 그냥 이렇게 덩어리로 막 둥둥 뜨잖아요. 그런 게 없고 기름이 막 분해돼 가지고 막 잘게 부서지고 막 기름기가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몸에 좋다고 삼채 백숙집도 막 생기고 그랬었는데, 아, 진짜 매스컴이 다 배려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삼채에 대해서는 대충, 아우 너무 말이 많았어.
음, 나는 말할 수가 없어. 너무 말이 많아가지고.
왜? 삼채, 자기야 보기는 어때? 삼채 되게 좋지 않아?
응, 응.
응.
추천이야. 난 진짜 좋다고 봐.
응. 삼채?
그래서 심어서 다들 먹었으면 좋겠어.
응. 제가요 삼채 장사꾼이었었는데요. 아, 매스컴 그렇게 타고 나서 딱 과감하게 잘라버렸습니다. 그리고 몸에 너무너무 좋아갖고 잊지를 못해가지고 오늘 또 다시 한번 심어봤습니다.
아, 그만 좀 말해, 그만. 좋은 소리가 아니야. 그러니까 생각나.
자, 그리고 이제 밖에 나가서 다시 심는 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심어.
자, 영상 되게 이상하게 찍네. 자, 암튼요, 삼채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어떻게 심냐면은요, 자, 요걸 보시면, 아, 왜 이렇게 잘, 잘라놨어.
잘라서 심으라며.
응. 자, 저희가 이제 삼채를 어떻게 심냐면은요, 이제 모든 나무나 식물 그런 거는요, 이렇게 뿌리를, 예? 나무 같은 경우는 뿌리를 최대한 다치지 않게 해서 이걸 다 이렇게 구멍 뚫어서 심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삼채 같은 경우는 이걸 전체를 다 심잖아요. 못 자라고 잘못하면 죽어요. 그럼 어떻게 심느냐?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삼채가 원래 농사가 잘 되면 뿌리 하나가 뿌리 하나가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진짜 잘 된 거는. 그죠? 자기도 그랬지. 그럼 삼채를 가을에 지금 심어서 가을에 딱 뽑으면요, 이만하거든요. 가을도 안 갈 거예요. 잘만 키우면은 한 칠월달 정도, 이걸 말해서 칠월달 정도 되면 이렇게 자라요. 그러면은 이 삼채 뿌리 하나에서 요게 뇌두라고 그러거든요. 뇌두. 뇌두에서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잖아요. 뇌두를 분리를 해요. 얘네들이 시간이 지나고 이제 자라면 자랄수록 이렇게 딱 붙어있던 게 점점 점점 세포 분열하듯이 분열이 돼갖고 이렇게 떨어지게 만들어요. 떨어지게 되고, 안 떨어지는 거는 가위 갖다가요, 이거 있잖아, 이거 가위 갖다가 이제 심으려면 이렇게 잘라줘야 되거든요. 잘라줘야 되고, 자, 요거 하나만 심어도 되지만 이제 거름기랑 수분이 잘 영양 관리를 잘하면 요걸 갖다가 그냥 가위로 이렇게 뽀개 가지고요, 이렇게 심어도 잘 자라요. 삼채가 생명력이 진짜 강합니다. 자, 삼채를 어디에 심어야 딱 좋냐? 그러면 삼채는 고향이 히말라야 산맥 동서쪽인가 남서쪽인가 하여튼 동서쪽인 것 같아요. 거기 고산지 미, 미얀마라는 곳에 시, 아 그곳이 이제 원산지고요. 아,
왜?
어?
왜?
거기 거기까지 말하면 자기가 어디다 심어야 되는지 알아? 히말라야 산맥 고산지.
배수 잘 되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모래 어디다 심냐고?
바람이 아주 잘 통해야 됩니다. 바람이 지금 어, 바람 소리가 들리죠?
아, 그래요?
바람이 이렇게 살랑살랑 불으면은 아무리 더워도 얘네가 잘 사는데요. 만약에 이걸 갖다가 비닐하우스에다 심는다, 비닐하우스에 심었어요. 그러면요, 얘네들 몽창 다 잘못하면 죽어요. 왜냐? 더위에 약하거든요.
그럼 이제 비닐하우스에서 심을 때는 위에 한 오십, 아, 칠십오 퍼센트 정도 차광막을 씌워주시는 게 낫고요. 이런 노지에 심을 경우는 바람이 안 통하는 것보다 약간 지면이 높거나 바람이 잘 통하는 곳 있잖아요. 그런 곳에 꼭 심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런 거 이제 뿌리를 잘 키웠을 때 이제 뇌두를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까지 뽀갤 수 있습니다. 뽀개서 심으면 얘네들은 아주 잘 자랍니다. 자, 요걸 갖다가 다 뽀개 보겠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인터넷에서 저희가 사온 거예요. 백 뿌리에 얼마? 만 오천 원?
음.
뇌두 백 개에 만 오천 원이고요. 저희가 이걸 백 개를 심기는 너무 아까워서 조금씩 더 뽀개고 있습니다.
야. 더 사서 심어야지.
어, 더 사서 심자. 자, 이렇게, 이렇게 큰 거는 약간 뽀개고, 뇌두만 붙어 있으면 무조건 삽니다, 얘네들은. 자,
아, 그 뿌리 좀 예쁘게 썰어.
야, 얘네도 크잖아.
이따 무쳐 먹어야지, 삼겹살 먹을 때.
자, 이렇게.
겁나게 맛있는데. 그지, 여보?
아, 그럼
삼겹살 먹을 때 무쳐 먹으면 저것도 맛있어.
있잖아요. 삼겹살 먹을 때 삼채 줄기랑 삼채 뿌리를 갖다가 장아찌를 해 먹잖아요. 삼겹살 먹고 아우 느끼해 했다가 삼채 장아찌 먹으면 음 입안이 아주 그냥 개운해집니다.
겨울에는 장아찌고, 이제 여름에는 그거 잎 나오는 거 무쳐가지고 먹는 거지.
음, 음. 그럼.
그게 더 맛있어, 나는.
자, 꺼, 꺼. 아, 다 심고 몇 개 남지 않았는데요. 제가 촉을 다 요만하게 아주 그냥 최대한 많이 심으려고 조그맣게 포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그맣게 포겠어도요, 이제 수분 관리, 거름 관리 뭐 그런 것만 잘 해주시면은 아주 튼실하게 키울 수 있고요. 나중에 이게 또 자라면서 또 이제 재배하면서 노하우가, 아니, 좋은 방법이 있으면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키우면서. 자, 심는 방법은요, 방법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뽀갠 걸 갖다가 다 잘랐잖아요, 뿌리를. 그리고 여기 뇌두가 위로 올라오게 해서요.
촉을 그냥 떼어냈다고 그려. 뽀겠다고 하지 말고 나무 뽀개.
아, 뽀갠 거나 촉수를 나눈 거나.
아, 그냥 그놈의 뽀개 소리.
자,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덮어주면 땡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간격은요, 제시거리는 최하 한 이십에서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한 여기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 넓게 심어도 돼.
어, 이, 이 정도로 심어야지, 너무 가깝게 심으면은 얘네가 나중에 이제 거름빨 잘 받고 뿌리가 활착이 잘 되는데 이렇게 커지는데요.
이거 이렇게 퍼지잖아.
너무 좁게 심으면은 뿌리가 많이 뻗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뿌리가 늘어나는 것을 생각을 하셔가지고 최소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삼십 센티미터는 좀 멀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해가지고 살짝 구멍 뚫어 가지고요, 한 요만큼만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지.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뚫어 가지고요, 이만큼 삼채 잎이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
삼채잎 먹고 싶네. 그 새콤달콤하게 무쳐가지고 삼겹살이랑 먹으면 겁나게 맛있는데.
음, 자, 그거지.
몸에도 좋고.
자, 아, 저희가 조금밖에 안 샀는데 조금 더 구매를 해가지고 많이 심어서 저희가 이제 한 여름에서 가을쯤 이제 파우치를 내려가지고 또 나눔도 할 생각입니다. 파우치.
맛은 없는데 몸엔 좋아.
아, 몸에는 기가 막히지요.
맛은 없지.
자, 이렇게 심고요. 또 나중에 또 자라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유, 요만큼? 그래도 많어.
저기서, 아, 십 미터밖에 안 돼. 십 미터 한 백 개. 아이, 진짜 너무 조금 심었어. 자, 그럼 이만, 음, 마치겠습니다. 한 네 줄은 딱 심어야지, 뭐, 나눔을 해내. 세 줄은 심어야지 했는데 큰일 났네, 이거.
그래요, 가.
음.